안녕하세요. 강원 춘천 대표 이세은입니다.
경북의 딸 김미령입니다.
충남 천안에서 온 나희영입니다.
안녕하세요. 서울 경기도 대표 김민입니다. 오늘은 문학작품에 나오는 지역어를 살펴보고 각 지역어들이 표준어로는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에 대한 퀴즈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. 앞에 나와 있는 문장을 보고 표준어로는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손을 들고 맞춰주시면 됩니다.
경상? 여러분 굉장히 반갑습니다. 강릉 사투리가 얼마나 정겹고 말씨가 고운지 아십니까?
맞는 것 같아요.
맞나요?
강원도 사투리 평소에 아세요?
강원도 사투리를 잘 알진 못하는데 이 마카가 경상도에서도 쓰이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좀 비슷한 말인 것 같아서 경상도에서 쓰는 의미대로 말을 했고, 방굽소야 이런 거는 딱 형태를 봤을 때 반갑다 이런 의미인 것 같아서.
저는 마카 반급소야가 만나 반갑다 이런 건 줄 알았어요.
오, 그것도 말이 되는데요.
음,
일리가 있네요.
음,
모두 마카가 모두.
모두, 아, 모두였던 것 같아요. 제가 잘못 알고 있었네요. 네.
서울 경기도. 잔소리 말고 나 두 개만 주면 그냥 갈게.
음,
어쩔래?
그리고 약간 저게 생략이 가능하지 않을까요?
네, 요즘.
주면 갈게.
음,
그래서 그냥도 사실은 저희가 일상적으로 쓸 때 생략이 가능하잖아요. 그래서 기향이 만약에 완전 그냥 사전적인 의미로 그냥이 아니더라도 비슷한 의미일 것 같아요.
음.
네.
그리고 요즘 또 그냥을 갱이라고 많이 하잖아요.
줄임말로.
맞아요.
네,
네, 그래서
아,
맞아요, 맞아요.
갱이랑도 비슷하니까 그냥이
네.
그러네요.
가양 갈게.
맞는 것 같습니다.
음. 오,
와.
서울 경기도의 미력. <laughs> 서울 경기도. 단단히 새겨 들거래. 단단히라는 뜻인 것 같습니다.
오, 정답, 정답.
좀 유명한 그 경상도 방언이죠.
네, 단디해라 이렇게
음,
다른 지역분들도 많이 사용하죠, 아무래도.
많이 하죠. 네, 네.
약간 그 미령님 말고 다른 분이 이거 읽어주시면 안 될까요? 좀 다른 사투리는 어떻게 나오는지 궁금해서.
오. 아니면 충청도 말로 해주세요.
충청도요?
네.
인제 <laughs> 이 나이 먹어 니 때문에 뭔가 이상한데요? <laughs> 약간 이게 약간 인식을 하고 하니까 단디 세계 들거래.
음.
서울 경기도. 암스렁구가 아무렇지도 않게 생겼다?
음,
네, 암시렇다가 딱 보니까 아무스렇다, 아무랑 스렇다가 함께 결합된 것 같거든요.
음.
근데 약간 내부를 잘 들여다보면 파이랑이라는 말이랑 좀 비슷하다고 생각했는데 네, 좀 다른 말일까요?
아, 파이다요? 파이다의 의미는 없고 그냥 아무렇다? 아무렇다인 것 같아요. 표준어로 하면.
아무렇다.
아무렇지 않게 생겼다.
네.
오, 신기해요.
아.
저 진짜 사투리 잘 알죠?
어느 방언이에요?
아, 충청.
충청도. 어, 충청도?
뭐라겠습니다. <laughs> 처음 들어봐요.
<laughs> 모르세, 모르세. 흐린 눈, 흐린 눈.
<laughs>
<laughs> 지금까지 문학작품에 나오는 지역어에 대해 살펴보고 그 의미를 알아보는 시간이었는데요. 우리말이라도 이렇게 지역에 따라 다르게 쓰인다는 것과 그리고 오래된 지역어라면 생소하게 쓰일 수 있다는 것도 함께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. 우리 지역만의 재미있는 지역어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지금까지 우리말글 기자단 일기였습니다. 안녕!